공장이 몰려있는 문래동, 차 한 대 댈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좁은 골목길이지만은 최대한 벽에 가까이 차를 붙여서 오토바이나 사람이 지나다닐 수 있게 하는 것이 이곳의 규칙. 협소한 길이 만들어낸 주차의 괴물들. 공장에서 만들어낸 물건을 바로바로 실어야 하기에 가게 앞에 차를 대다 보니까 이런 진풍경이 벌어지는 건데요. 주차 잘하신다는 소문 듣고 왔습니다.
네, 아유, 시작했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능력을 최대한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운전대를 일단 잡으면 과감해지는 달인. 본인의 차량인 하얀색 준중형차를 끌고 골목 안으로 들어가서 후진 주차를 시작합니다. 자동차를 벽에 가까이 붙이기 위해서 사이드미러를 접은 채 후진합니다. 주차해 보신 분이라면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실 텐데요. 사이드미러를 접으니 차와 벽 사이에 거리감이 도저히 잡히지 않은 상태지만 핸들을 돌려 각을 꺾었다가 다시 직진으로 놓으면 어느새 벽에 완벽하게 차가 붙는군요. 다른 각도로 한번 보실까요? 벽에 붙을 때쯤 사이드미러를 접고 안전한 거리를 유지시키며 주차 성공! 차에는 흠집 하나 없습니다. 그 틈이 얼마나 될지 에이포 용지를 <laughs> 가져왔는데요. 이건 일 센티미터 주차가 아니라 일 밀리미터 주차라고 해야 되겠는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사이드 올려놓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닿나 보고 핸들 좀 풀고 조금 간 다음에 계속 그런 걸 반복을 했었어요.
예. 아.
벽에 안 닿기 위해서 거울로도 이렇게 하고 그랬는데
예예.
십오 년 전에요. 처음 차를 갖고 왔을 때 여차저차해서 골목에 들어왔는데 사이드미러는 접어야겠고 차의 후방 카메라는 달려있지 않으니 아 그래서 만든 것이 바로 이 휴대용 사이드미러. 한 손으로는 핸들 돌리랴 다른 손으로는 거울 조종하랴, 이 와중에 엑셀이라도 잘못 밟았다 치면은 자동차에 영광의 상처가 생길 테니 시작부터 험난했었죠.
일요일 날 차 없을 때 와가지고 막 세네 시간 연습하고
예예.
연습이 완벽을 만듭니다. 일요일에도 출근해서 주차한 결과 지금은 직진 한 번만으로도 차를 댈 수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벽에 소주잔 다섯 개를 붙여놓고 이 안에 물을 가득 채웁니다. 강한 충격이 가면 잔이 깨질 테고 살짝만 건드려도 물이 넘칠 텐데요. 가능하시겠습니까?
그냥 감으로 요 소주잔 요, 요 간격만 생각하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음. 그쵸.
드디어 골목 안으로 들어간 달인의 차량, 그리고 이내 목표를 향해 서서히 후진합니다. 조금 과감하게 꺾는 게 아닌가 싶다가 소주잔 앞에서 부드럽게 각이 돌아가는데요. 평소보다 다급하게 돌아가는 달인의 핸들, 그리고 사이드 미러까지 접었으니 자, 본격적인 승부처는 지금부터인데요. 공간을 너무 많이 띄운 거 아닌가 싶다가 소주잔을 향해 붙어지는 차량.
어, 미션 성공!
차 표면에 소주잔이 비칠 정도로 아주 가까이 붙어서 성공!
제가 봐도 진짜 신기하네요. <laughs> 제가 했다는 게 믿겨지지가 않아서.
그래서 더 믿을 수 없는 미션을 준비했는데요. 사이드미러에 성냥을 달고 벽에 붙은 성냥불을 마찰시켜 불을 붙이는 미션. 첫 번째 미션 성공 덕분에 기합이 들어갔지만 운전대를 잡자 터져나오는 마음의 소리.
아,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소주잔 미션보다 더 힘든 게요. 성냥을 달고 단번에 후진해야 불이 붙기 때문인데요. 브레이크 없이 쭉 밀어붙인 결과
아, 이게 한 번에 되니까 <laughs> 제 아들 난 건, 아들 날 때만큼 기분이 좀 좋은 것 같아요.
하하, 눈물 날 정도로 감격하셨다는 의미로 알겠습니다. 공장을 다니면서 두 대 차량을 몰고 있는 달인.
납품용으로 이제 여기 직장에서 쓰는 차입니다.
평소 운전하고 다니는 준중형차보다 높이나 너비, 폭 모두 압도적으로 큰 승합차. 자동차의 성질도 다르고 운전석의 시야도 다를진데 주차하는 솜씨만은 똑같습니다. 벽에 붙이기 위해선 역시 사이드미러 접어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인도턱에 바퀴를 살짝 걸치고 서서히 승합차를 벽에 붙이는 달인. 차량 어디에도 상처 하나 없이 깔끔하게 주차했습니다.
어, 이게 남들보다 뭐 특별하게 더 잘하는 게 없었거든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았는데 좋은 추억을 만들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